할렐루야. 아, 오늘은 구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또 수요 예배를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참 사도와 자유인, 참 사도와 자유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구 장.
일 절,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이 절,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삼 절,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사 절, 오 절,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육 절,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칠 절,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팔 절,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구 절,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십 절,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십일 절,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십삼 절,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십사 절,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십오 절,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십칠 절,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십팔 절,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십팔 절까지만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아, 바울은 자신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고 함이라고 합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말미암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 자신의 상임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어, 나의 사도됨을 무엇으로 보여주려 합니까? 성공과 학벌입니까? 주 안에서 한 영혼을 살린 것입니까? 일 절 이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자 바울은 비판하는 자들이, 바울을 비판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서 이제 생겨났습니다. 그들에게 바울은 사도로서 주 안에서 행한 자신의 일이 고린도 교회임을 어, 말하는 거죠. 내가 비록 약하고 힘이 떨어도 주 안에서 내 고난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여 한 사람을 살리면 주, 주님께서는 나를 사도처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불신자를 전도하고 회파된 가정을 어, 중수하는 자에게는 남들의 비판과 모함을 뛰어넘는 아, 그 어떤 자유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영혼의 때를 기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사명을 위해 필요한 권리와 자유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사도됨을 무엇으로 보여주려 합니까? 성공과 학벌입니까? 주 안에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까? 라고 했을 때 당연히 후자죠. 주 안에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이 바로 내가 사도됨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과 학식이 학벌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 영혼이라도 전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한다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도처럼 높여주신다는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한 명도 전도를 못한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한 영혼을 살리는 사도됨의 증거를 주님께 어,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어, 그분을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저도 전도는 하지만 이제 열매를 사실을 많이 거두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걷게 하는 것은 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씨를 그래도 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씨를 뿌리다 보면은 언젠가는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번 봅니다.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고자 어, 유보해야 할 나의 정당한 권리는 무엇입니까? 복음을 위해 내가 범사에 수고하고 인내할 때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십이 절, 십사 절 볼까요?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십사 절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낳았고 공동체를 세운 바울은 사도로서 마땅히 고린도 교회에게 권리가 있죠. 어, 어떤 권리야? 그러나 그는 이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았죠. 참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자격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자 합당한 권리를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고자 그 권리를 유보하고 모든 오해와 비판을 견디는 것은 더 귀한 섬김이죠. 물론 사도 바울을 비판하고 욕하고 어, 그렇다면은 사도 바울도 똑같이 그들을 꾸짖을 수 있는 권리가 있죠. 지도자로서. 그러나 그런 것들을 참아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교회 일을 하다 보면은 비판을 받을 때도 있고 어, 누가 또 시기심으로 미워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것을 우리가 견뎌야 할 줄 압니다. 성전에서 나는 은혜를 풍성히 나눠주고자 내가 수고하고 인내하면 주님께서 복음으로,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고자 유보해야 할 나의 정당한 권리를 무엇입니까? 복음을 위해 내가 범사에 수고하고 인내할 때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복음을 위해 장애가 없게 하고자, 복음을 위해 장애. 사실은 사도 바울은 어, 고린도 교회에서 어, 어, 사례비를 받고 어, 봉사를 할 수도 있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권리도 포기했다는 것이죠. 사례비도 받지 않고 혹시 교회에 부담을 줄까봐 스스로 일하면서 이제 주의 복음을 전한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지도자로서 그들을 비판하고 어, 그런 자들을 어, 사도로서 징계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인내하며 참았다. 오늘 우리가 어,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고 포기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글쎄, 직장 사업하는 분들은 어, 아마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일날 어, 식당 하는 분들을 보면 식당을 주일날도 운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주일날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교회를 가고 싶지만 교회를 나지지 못하는 결과가 초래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손해보더라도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주일을 성수하든지 아니면 종업원이라도 쉬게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닐까 싶네요. 또 교회에 부담이 되지 않고자 사례비를 받지 않고 스스로 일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 저도 사실은 교회 사례비를 받을 만큼 교회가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교회 운영비는 되지만은, 그래서 저도 교회를 어쨌거나 그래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어, 스스로 일을 하면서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어, 어떨 때는 이것도 과연 하나님의 뜻인지 어, 묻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래도 어, 죽든지 살든지 기도하면서 복음만 전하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는데 내가 지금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내가 범사에 수고하고 인내할 때 어떤 은혜가 임했습니까? 아, 글쎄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범사에 수고하고 인내할 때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임한 것을 경험했습니까? 기쁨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나오죠. 수고하고 인내할 때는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으로 어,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삼 번 봅니다. 복음을 전했다고 자랑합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당연한 일로 여깁니까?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어, 십육 절에, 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이죠. 아, 복음을 전하게, 바울은 복음을 열심히 전했지만 그것이 자랑이 될 수는 없다고 말하죠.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하고 이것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게 화가 있기에 바울은 자신의 수고와 헌신에도 교만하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전도 많이 했다고 자랑하는 것, 물론 자랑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주님께 사명을 받은 우리는 마땅히 복음을 전하고 구원을 위해 살아야 할 줄로 압니다. 복음을 전했다는, 전했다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전한 후에는 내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께 헌신하고 공동체를 섬겨도 거기서 내 공로를 주장하지 않고 나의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 영원히 남는 하나님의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했다고 자랑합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한 것을 당연한 일로 여깁니까? 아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부득불 할 일이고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당연히 복음을 전한 것은 당연한 걸로 인정하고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복음을 전했다고 자랑, 어, 하며 간증하는 것이죠. 간증. 자랑보다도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이제 이렇게 전도했다고, 뭐 전도 간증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것이 자기 자랑이 되어버리면은 어쩌면은 하나님의 상급이 거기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은혜가 될 수 있도록, 도전이 될 수 있도록 간증을 한다면은 그것이 주님 앞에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한 것은 당연한 일로 여기고 쉴 새 없이 우리는 씨를 뿌리는, 누구에게든지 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이 강력한 메시지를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부족한 저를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 저를 사도처럼 높여주시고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위하여 주신 권리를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도록 내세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전해도 값없이 전하며 교회 공동체를 위해 헌신해도 권리를 다 쓰지 않으므로 주님께 영원히 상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핍박 중에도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세요. 샬롬.
세상의 모든 공간, 집의 공간이 되다. 라포르테.
내 몸에 탁 맞는 건강함을 만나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살아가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